코로나 확산 속에 여름방학이 다가오면서 다자녀와 맞벌이 가정을 중심으로 초등학생 돌봄 교실을 확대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초등 돌봄 교실을 이용하는 학생이 구 퍼센트에 그치고 있어 사교육 부담과 함께 여성들의 경력 단절을 불러오고 있다는 지적입니다. 박준호 기자입니다.
초등학교 삼 학년 학생과 네 살짜리 아이 두 자녀를 키우고 있는 진희영 씨. 진 씨는 첫째 아이를 초등학교 돌봄교실에 보내고 싶었지만 학교로부터 거절당했습니다. 교감 선생님이 직접 전화를 걸어와 맞벌이가 우선이기 때문에 전업맘인 진 씨는 돌봄 교실을 이용할 수 없다는 겁니다.
이제 교감 선생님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음, 맞벌이 가정이 우선이다. 그래서 가정이 어렵고 돌봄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맞벌이 가정이 우선이라서 어쩔 수 없다.
초등학생 아이를 둔 정경애 씨도 올해 돌봄 교실이 축소 운영되면서 휴직을 검토해야 했습니다. 코로나로 긴급 편성됐던 돌봄 예산이 올해 삭감되면서 학교에서 돌봄 교실 신청을 자제해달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근데 삼 학년이 되면서 돌봄교실을 이용할 수 없으니까 아이를 오후 시간에, 방과 후 시간에 아이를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이곳저곳 학원들을 알아보면서.
돌봄 교실 수요가 증가하는 가운데 학교 공간 부족과 예산 문제, 교사 업무 가중 등의 이유로 공급은 절대적으로 부족한 상황입니다. 부산의 돌봄 교실은 모두 육백칠십칠 개, 초등학교 한 곳당 평균 이 점 이 개에 불과합니다. 이렇다 보니 돌봄 교실을 이용하는 초등학생은 구 퍼센트에 그치고 있습니다. 학부모들은 돌봄 교실 부족으로 경력 단절과 과도한 학원 사교육 등 문제가 발생한다며 돌봄 교실 확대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실제 학부모 이천여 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초등 돌봄 정책 가운데 가장 필요한 건 인원 제한, 조건 없는 돌봄 교실 확대로 나타났습니다.
당장 다음 학기부터라도 각 초등학교에서 한 개실 이상 돌봄 교실을 확대할 것을 저희가 가장 강력하게 요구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부산교육청은 학교 내 돌봄 교실을 계속 늘리고 있고 부산시 등 지자체와도 협의해 학교 밖 아동센터와 부산형 자람터 등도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여유교실이 없는 어, 학교의 경우에는 학교 근처에 어, 저희들이 공공시설이나 아니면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등을 이용해서 학교 밖 자람터 돌봄교실인 자람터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가 확산되는 가운데 여름 방학까지 다가오면서 아이들을 맡길 곳이 마땅치 않은 학부모들의 고민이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준호입니다.
교육청에서 지금.